안녕하세요. 곰빌딩입니다. 오늘은 서초구 잠원동에 위치한 올근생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은 지하철 3호선 신분당선 환승역인 신사역 도보 3분, 7호선 신분당선 환승역인 논현역 도보 7분 거리에 위치한 더블 역세권 건물로 강남대로, 도산대로, 한남대교, 올림픽대로 등 주요 도로 접근성이 우수합니다. 본 매물은 약 48평의 대지 면적을 가진 지하 1층부터 지상 3층 규모의 올근생 건물로 2021년에 리모델링하여 내외관 컨디션이 깔끔하고 명도가 완료되어 사옥으로 실사용 가능하며 새롭게 임대를 마치실 수도 있습니다. 본 매물이 위치한 잠원동 일대는 신분당선 연장 개통을 통해 3호선, 7호선 신분당선까지 트리플 노선을 이용할 수 있으며 추후 신분당선 추가 연장 및 위례신사선 개통 이슈가 남아있어 교통이 더욱 좋아질 전망이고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등 개발 호재의 수혜 지역입니다. 마지막으로 본 매물의 정보를 살펴보면 제2종 일반 주거지역, 지하철 신사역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로 7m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대지 면적은 약 48평, 지하 1층부터 지상 3층 규모이고 최종 매매가는 90억 원입니다. 강남 서초 빌딩 중개 전문 부동산 중개법인 신화의 곰빌딩팀은 빌딩 매매 컨설팅 접수 및 예약 방문을 환영합니다. 또한 방문 상담 시 광고에 없는 숨은 매물들을 소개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